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우리나라 주식시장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이 하락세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럽 시장도 하락 마감하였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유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하면서 양시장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오늘 미국 선물이 상승 출발하였고 지금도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시장은 아, 외국인이 장 열자마자 선물을 사기 시작해서 지금은 약 사천억대 선물을 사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양시장에서 양매수하면서 지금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 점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는 상승하고 있지만 그렇게 커다란 특징이 없는 하루인 것 같다. 아, 이렇게 요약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굳이 특징을 찾자면 첫 번째, 저점에서 바닥을 치고 신고가를 작성하는 종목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다. 주가가 반토막, 반의 반토막, 역사적 신저가 찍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하면서 이런 현상들이 주식시장이 훈기가 돌면서 이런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두 번째로 오늘은 신고가를 작성하는데 아침에 급상승했다가 내려오면서 그 거래량이 많이 발생해서 갭상승 장대음봉이 발생해서 세력의 평균 단가가 상당히 높아진 종목들이 몇 개 있다. 이런 거는 세력보다 아주 싼 가격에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종목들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이원텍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갔던 것이 삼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죠. 거의 팔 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아, 완전히 역사적 신저가를 찍었습니다. 그 후 십이월 십이일 삼천사백 원 찍은 후 역사적 신저가를 찍은 후 오천 원을 돌파했지만 또다시 사천 밑으로 빠졌다가 아, 거기서 횡보를 하더니 오늘 거래량 백사십만 주를 동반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 거래량은 아, 절대적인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상대적인 거래량은 굉장히 많아서 재작년 시월 이후 최대 거래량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캔들 볼륨 차트 보면 많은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고, 아, 구천 원 밑으로 빠지면서 그 거래량이 별로 발생하지 않았기에 올라갈 때도 격렬한 저항이 적을 것 같다. 아, 매물 폭탄이 좀 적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쌍바닥을 이루면서 오늘 오월 이십육일 날 빨간 벽돌을 하나 쌓으면서 드디어 아, 반등의 채비를 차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은 역사적 신저가를 찍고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이제 상승 초기이기에 상대적인 거래량이 상당히 많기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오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육천 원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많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천 원 밑으로 빠지면서 거래량이 상당히 적은 상태로 빠졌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수록 발생하는 매물 폭탄의 영향이 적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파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파스라는 종목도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팔만 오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팔 번에 일 토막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 가깝게 찍었죠. 지난 유월 달에 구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구천삼백 원까지 떨어진 후 다시 삼만 원을 돌파했지만 또다시 반토막이 났죠. 만 오천 원 밑으로 빠진 뒤에 거기서 계속 그 일종의 만 오천 원과 만 칠천오백 원, 이만 원 사이를 오고 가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거래량 칠십일만 주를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고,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작년 일월 십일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 종, 어, 종목의 렌코 차트를 보면 완전히 쌍바닥을 만들면서 위로, 어, 위, 어, 오른쪽 엉덩이가 높은 쌍바닥을 만들면서, 어, 위로 올라가고 있다. 오월 이십육일 날 오늘 빨간 벽돌을 무려 둘, 넷, 여섯, 여덟 개를 쌓으면서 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의 월봉을 다시 보면 바닥권에서 turnaround 하면서 돌고 있기에 앞으로 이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힘스라는 종목이죠. 아, 이 종목은 상장된 지 삼백이십일 일밖에 안 됐는데 상장 초에 이만 구천이백 원까지 갔다가 구천오백팔십 원까지 떨어졌죠. 거의 삼분의 일 토막 난 상황에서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다가 오늘 거래량 무려 구백팔십만 주나 동반하면서 지금 현재가로 종가를 잡게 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후 신고가다. 그 정도의 신고가를 발생하면서 지금 돌파를 이루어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캔들 볼륨 차트 되면 보면 바닥권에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렌코 차트 보면 완전한 돌파가 아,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 종목, 이 종목도 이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확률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어스 테크놀로지죠. 시어스 테크놀로지. 이 종목은 상장된 지 이백이십육 일밖에 안 됐는데 상장 초인 작년 유월 십구일에 삼만 육천 원 아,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어요. 그 후 팔천오백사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아, 반의 토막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그 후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다가 오늘 거래량 삼십삼만 주를 동반하면서 그동안 강력한 아, 저항선이었던 만 칠천 원을 돌파하면서 만 팔천백이십 원을 현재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최고가는 만 팔천 원이죠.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하였습니다. 뻥 뚫면서 돌파를 했죠. 지난 금요일에도 돌파하고 또 연이은 돌파를 하면서 지금 상장 초에 물리신 분들하고 어 이제 드디어 오케이 목장의 결투를 벌여야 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아, 이 종목은 아, 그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는 아, 렌코 차트의 그 힘을 보건대 앞으로 어, 더 가면서 이만 원 이상으로 갈 아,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엔씨 바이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엔씨 바이오도 월봉을 보면 아, 이 종목이 이천이십 년에 오만 천팔백이십일 원까지 돌파했던 종목이 삼분의 일 토막 나면서 만 오천 원을 작년 십일월에 기록하였습니다. 아, 작년 십일월 십오일 만 오천 원을 돌파한 후 아, 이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하려고 그랬지만 또다시 이만 원 밑으로 빠진 후 저점을 높이다가 드디어 완벽한 돌파가 일어났죠. 아, 지난 오월 이십일일에도 백오십만 주를 거래하면서 그 이만 팔천 원 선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아, 그 후 계속, 계속 아, 힘을 받고 있으면서 오늘은 아, 거래량 팔십만 주 이상을 동반하면서, 동반, 동반하면서 고가를 팔 점 삼일 상승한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 현재가도 삼만 이천 원 이상에서 거래가 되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뻥 뚫린 작년 일월 이후 최고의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 또한 여러 가지 상황을 보건대 추가적인 반등을 하면서 삼만 오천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며칠 전에 발생한 오월 이십일에 발생한 백오십만 주는 절대적인 거래량은 적지만 상대적인 거래량이 육백일 최대 거래량인 것을 우리가 감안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기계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주로 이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를 오고 가는 종목인데 작년 삼월에 구천칠백 원을 돌파했어요. 그러다가 또다시 삼천 원 밑으로 빠졌죠. 아, 삼천 원 밑으로 빠지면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던 상황에서 오늘 거래량 백육십만 주 이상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강하게 그동안 강한 저항선이었던 사천팔백 원을 완벽하게 돌파하면서 오천 원 위에 올라섰어요. 그러면서 지금 오늘의 고가가 오천이백오십 원, 종가가 현재가가 오천백 원을 보이고 있죠. 완전히 뻥 뚫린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렌코 차트 보면 쌍바닥을 이루면서 위에 위로 사십오 도 각도로 지금 올라오고 있고, 오늘 빨간 벽돌을 두 개 쌓으면서 작년 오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다. 이 종목은 저점을 차츰차츰 높여서 삼천 원, 또 사천 원 이렇게 높여서 올라왔기에 추가적인 반등도 상당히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라는 저의 신작 그 책을 자기계발서를 지금 예약 판매 중인데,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성원에 힘입어서 자기계발 부분 사 위, 국내 도서 삼십오 위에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아, 정말 뜨거운 사랑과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아, 지금 예약 판매 중에 있는데 예약 판매 이벤트를 제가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 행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저와 일대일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 할 수 있는 기회를 열 명을 뽑아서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할 예정이고, 또 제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강의한 백 강 무료 수강료가 그때 당시 이백사십만 원이었죠. 현재는 별도로 판매하지 않고 있는 희귀한 영상입니다. 아, 이 영상 올해 말까지 시청할 수 있는 무료 시청, 아, 수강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 뜨거운 상, 아, 그, 성원에 힘입어서 이런 좋은 이벤트를 마련 중에 있고, 여기에 신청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아, 반드시 교보문고 회원에 가입하셔서 회원 자격으로 아, 그 책을 구입하신 후 아, 인증샷 같은 것을 저희 알엔에이 투자자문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아, 그 보내주신 분들 상대로 열 명을 추첨해서 일대일 프라이빗 컨설팅 아울러서 아, 그 추천, 아, 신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저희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아, 좋은 기회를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 모두 어, 초대박 인생으로 이렇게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니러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니러스. 아, 과거 이천이십일 년에 육천사백팔십구 원까지 갔던 종목이 거의 동전주로 전락할 뻔했죠. 아, 지난 사월에 천팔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아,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아, 그 거의 육분의 일 토막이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썼어요. 아, 그 지금 반등을 계속 모색하면서 저점을 높여오고 있죠. 아, 지난 아, 오, 사월 이십사일 날 육백이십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이십칠 퍼센트, 종가를 십사 퍼센트 찍은 후 계속해서 고가 노리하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다. 아, 오늘도 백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고가를 십삼 퍼센트, 종가를 오 점 구 퍼센트를 발생시키면서 횡폭이 일어났어요. 횡폭. 아, 오늘의 고가는 아, 작년 이월 이후 신고가, 아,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아, 강한 아, 돌파를 아, 이루어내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지난 음, 사월 이십사일에 거래량은 작년 시월 이후 최대 거래량이고, 이 종목 또한 아, 사천 원 밑으로 빠질 때 거-, 아, 커다란 거래량이 없어서 올라갈 때 그 저항이 적을 것 같고, 그 사월 칠일 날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육십 도 각도로 어, 지금 빨간 벽돌을 쌓아 올리고 있다. 어, 그러면서 오늘 또 추가적인 빨간 벽돌 하나를 쌓았기 때문에 굉장히 힘 있는 상태로 위로 올라가고 있어서 앞으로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어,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아울러서 삼천 원 밑으로 빠질 때 대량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건설이죠. 아, 대우건설도 엄청나게 빠졌어요. 아, 과거 이만 구천팔백오십삼 원까지 갔던 종목이 코로나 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났는데 다시 구천 원을 돌파했다가 아, 또다시 삼천 원 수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아, 지난 사월 구일 이천구백사십 원을 찍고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 기준으로 작년 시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돌파를 이뤄냈어요. 이 종목 떨어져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에 또 바닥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아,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육십 도 각도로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사천 원을 재돌파하면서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오백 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십자 엠에스죠. 이 녹십자 엠에스는 아, 지난번에 본 적도 있는데 이천십오 년 일월에 이만 오천삼백이십사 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아, 코로나 사태 때 이천칠백팔십오 원까지 찍었다가 다시 이만 원 수준까지 올라갔는데 또다시 오천 원 밑으로 빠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아, 가깝게 떨어졌었어요. 아, 최근에 다시 삼천오백 원 밑으로 떨어졌다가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데, 에, 오늘 거래량 무려 천오백만 주 이상 동반하면서 고가를 이십 점 구, 종가도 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아, 거래량 자체가 엄청나게 오월 이십이일 날 천팔백만 주나 아, 들어왔죠. 오늘도 아, 천오백만 주나 아, 들어왔습니다. 아, 지난 목요일 날의 거래량은 육백 일 최대 거래량으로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 어, 이 세력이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음, 반등도 굉장히 이 세력이 이 물량을 털고 나가려면 최소한 오천 원 이상, 오천오백 원, 육천 원 이상 그 거래량을 발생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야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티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세력의 지금 평단가가 엄청나게 높아, 높게 형성된 종목이죠. 아, 만 천칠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오분할 이상 토막이 나면서 이천 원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거기서 강한 판바닥을 딛고 올라오면서 지난 금요일 날 이천오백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오늘 시가를 무려 십이 점 삼 퍼센트, 아, 그리고 고가를 십구 퍼센트 찍고, 어, 지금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어, 거래량 또한 이천칠백만 전일 대비 늘어난 거래량으로, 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아, 많은, 어, 거래량이 그 오늘의 시가, 아, 시가인 삼천팔백삼십오 원을 중앙으로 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아, 오늘의 시가가 삼천팔백삼십오 원인데, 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었죠. 사천팔십 원 찍고 또 내려왔어요. 아, 그래서 그냥 목축으로만 해도 많은 거래량이 삼천육백 원, 아, 삼천칠백 원 이상에서 이루어졌고, 평균 단가가, 아, 오늘의 평균 단가는 대충 봐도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아, 사이인 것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아, 따라서, 아, 상한가 뒤에 갭상승 장대 음봉, 아, 거래량 증가, 아, 거의 공식에 가까운, 아, 상황이고, 어, 지금 현재가도, 아, 재작년 칠월 이후 그 종가 현재가 기준으로 신고가다. 아, 고가 기준으로는 재작년 유월 중순 이후 신고가다. 아, 굉장히 의미 있는 그 돌파가 아, 이루어졌다. 아, 그래서 세력의 평균 단가가 상당히 높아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거를 주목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기계죠. 한신기계도 아, 지난 금요일날 장대 양봉이 발생했어요. 육백 일 최대 육백 일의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아, 반등이 예, 일어났죠. 아, 이 종목 월봉을 보면 만 사천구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삼천 원 밑으로 빠졌어요. 여기서 판바닥을 만들면서 딛고 올라왔는데 지난 금요일날 천육백만 주나 거래되면서 십구 퍼센트 상승했어요. 오늘은 뭐 시가를 십일 점 사삼 찍고 고가를 십구 퍼센트 찍고 그대로 내려오면서 굉장히 평균 단가가 높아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분봉을 보면 시가가 십사 점 사삼으로 시작했죠. 아, 그리고 나서 시작하자마자 고점 십구 점 사삼 퍼센트 찍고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또 거래량 캔들 볼륨 차트니까 이 거래량, 오늘의 거래량 자체가 대부분 삼천육백 원, 칠백 원 이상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감안할 때 아, 물린 사람들 누구는 팔았고 누구는 샀다. 아, 물린 사람들이 엄청 많다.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싼 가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다시 사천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이 많다. 아, 물린 사람보다 엄청나게 싸게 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토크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토크 이게 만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아, 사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사천 원까지 하락했죠. 아, 작년 십이월 구일 날 사천삼십 원 찍고 어, 반등을 하다가 아, 지난 어, 금요일 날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삼백칠십만 주. 아, 근데 오늘 시가를 무려 상한가로 어, 시작했고 그 후 계속 내려오면서 아, 거래량이 구백만 주 이상 발생하면서 전일 대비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아, 이게 분봉을 보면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찍고 계속 내려오고 아, 대부분의 거래량이 팔천칠백오십 원, 구천 원 이상에서 이루어졌기에 또 어, 거래량이 오늘 전일 대비도 아, 그 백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발생했기에 세력의 평균 단가가 상당히 높아져서 굉장히, 네, 굉장히 싼 가격이다. 아, 이 종목의 판바닥을 육천 원 수준으로 볼 때, 아, 팔천이백 원, 삼백 원은 음, 얼마 오르지 않은, 아, 그런 상황이다. 아, 따라서 앞으로 이 종목이 다시 구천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움직일 가능성도 우리가 상당히 염두에 두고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산, 아, 보성 파워텍이죠. 이 보성 파워텍도 월봉을 보면 최근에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천 원을 돌파했다가 아, 이천 원 수준까지 빠지면서 아, 반의 반 토막이 났죠. 여기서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아, 오늘 시가를 그 육 점 구이로 높게 시작했어요. 그리고 고가 십사 점 칠팔 장시 시작하자마자 아, 찍고 계속해서 음봉을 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무려 천백만 주 이상 거래되면서 아, 전일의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아, 이 또한 세력의 평단가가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따라서 이 종목이 다시 삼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하면서 삼천오백 원, 삼천칠백오십 원 그 위로 갈 가능성이 많고, 지난 아, 구월 십이일에 천삼백만 주를 동반하면서 만든 아, 상한가를 만든 그 세력도 아, 나가지 못해서 물려있는 상황인 점을 감안할 때 에, 다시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삼천칠백오십 원, 사천 원 이상 아, 갈 수밖에 없는 아, 그런 구조적인 상황이다. 아, 지난 상한가를 가, 아, 작성, 아, 작성했을 때 거래량 사천만 주는 아, 육백 일 최대 거래량으로서 어마무시한 거래량인데, 에, 왕창 세력에 물려있는 상황이고, 아, 오늘도 아, 그때 당시에 상한가를 칠 때 종가 아, 밑에서 대부분의 어, 거래가 아, 지금 일어난 상황을 에, 비추어 볼 때, 이 종목 또한, 아, 이 종목 또한 굉장히 에, 그 지금 현재 싼 가격이다. 아, 많은 거래량이 삼천삼백 원 이상에서 일어났고, 아, 지금의 현재 삼천이백 원 수준은 상당히 싼 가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 또한 아, 월봉을 보건대 이제 바닥을 치고 다시 반등하고 있기에 다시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특징인 저점 바닥에서 신고가를 발생하는 종목, 아, 그리고 또, 어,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갭상승 장대 음봉이 발생하면서 세력의 평균 단가가 굉장히 높아져서, 어, 세력보다 유리한, 아, 물린 사람보다 유리한 싼 가격에서, 어, 우리가, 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